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 삶의 자리에서 말씀이 인도하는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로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간다 말하니 다른 천사가 달려가서 예루살렘 안에 사람들과 가축들이 많다 말하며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말하며 북방 땅으로 도피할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하늘의 네 방향으로 부는 바람처럼 흩어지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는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들로 보냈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그래서 내가 손을 들어 그들을 치겠다. 그러면 그들은 자기네 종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길 것이다. 시온의 딸들아, 소리쳐 노래하고 기뻐하라. 내가 와서 너희들과 함께 살겠다. 그날에 많은 나라들이 여호와께 와서 그들이 그분의 백성이 되며 그들은 너희와 함께 살 것이다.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 것이다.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시기 때문이다 말씀하십니다. 측량줄을 잡은 자는 이스라엘의 회복됨을 선포하는 환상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흩어지게 하시는 분도 다시 모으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나를 택하셔서 나를 백성 삼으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측량줄을 잡고 측량하는 자의 환상은 예루살렘의 확장과 원수들의 손에서 풀려나게 될 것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내 백성, 내 소유로 삼으셔서 그들의 대적을 낮추시고 대신 이스라엘을 높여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게 됨으로써 성취됩니다. 칠십 년의 시간을 바벨론에서 정착한 사람들에게 다시 돌아오라는 것은 큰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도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제는 그 땅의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돌아와 주님과 동행하며 노래하고 찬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 삶의 자리가 말씀의 자리로 바뀌기 원합니다. 내 평생 해야 할 일이 찬양이 되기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